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십삼 년 십일월 고일 학력평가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자, 간단한 근과 계수의 관계, 그 다음에 이제 곱셈 공식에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여러분들이 어, 그냥 어, 평소 하던 대로, 대신 뭐 공식은 정확하게 그렇게 그냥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읽어볼게요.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습니다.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케이야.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는데 그게 이제 알파하고 베타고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이 칠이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이제 계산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먼저 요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그냥 바로 쓰도록 할게요. 두 근을 하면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가 될 것이고 두 근의 곱은 자, 이러면 얼마? 이분의 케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이 칠이라고 나와 있는 것은 이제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이라는 이 식은 알파 플러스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, 그냥 이 식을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고, 요 놈이 얼마라고 되어 있는 거냐면 이것이 이제 칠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해서 관계식을 만들어주면 되겠어요. 이걸로 끝. 자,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자리에 이를 집어넣었더니 팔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분의 케이가 되고 그러면 이건 얼마? 또다시 이 이렇게 남아 있을 거고, 자, 요 놈이 얼마가 되느냐, 얘가 칠이다 라고 돼 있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지워지고 삼 케이가 얼마냐? 넘기고 가져올게요. 일이다. 그러면 우리가 찾는 케이 값은 삼분의 일. 여기까지 해서 삼십 케이니까 답은 그냥 십이라고 가볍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